지금 보시는 아파트는 15년 전인 2010년 입주한 아파트로 용적률과 건폐율이 낮고 세대당 1.47대 주차공간 확보 등 쾌적한 거주성을 갖춘 400세대의 중대형 아파트입니다. 21년 5월 11층 33평형이 5억 9천만 원의 최고가로 거래되었으나 25년 5월 20층 동일 평형이 2억 6천만 원 하락하여 3억 3천만 원에 거래된 오송읍 모아미래도 아파트입니다. 하락률 마이너스 44%를 기록한 이번 매매가는 2020년도 거래가 수준으로 후퇴했습니다. KB부동산 통계에 따르면 청주시의 월간 아파트 매매가격 지수는 22년 1월 100을 기준으로 22년 5월 101.15 소폭 상승한 이후 하락하여 23년 5월 94.1, 25년 5월 94.9를 기록 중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러 자료를 통해 청주시 아파트 매매 시장을 분석해보고 최근 매매 거래 중에서 기존 최고가 거래 대비 하락액이 가장 큰 10개 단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의 후반부에는 청주시 아파트 30평형대 중에서 최저가로 거래된 가장 싼 아파트 10곳을 추가로 소개하겠습니다. 구독하시면 새로운 영상을 빠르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공인중개사무소를 대상으로 한 KB부동산의 설문조사에 의하면 25년 5월 기준 충북의 매수 지수는 매도자가 많은, 따라서 매수자에게 매우 유리한 시장으로 보여지며 매매거래 활발 지수는 활발함보다는 한산함의 응답 비율이 월등히 높았습니다. 매매가격 전망 지수는 하락보다는 상승 전망의 응답 비율이 소폭 우세하게 조사되었습니다. 청주시의 인구수는 기존 청주시와 청원군이 통합 청주시로 출범한 15년 83만 1000명, 20년 84만 5천명, 25년 85만 5천명으로 꾸준히 증가 중입니다. 신규 아파트는 15년 6,433세대의 공급부터 24년 7,206세대 등 지난 10년간 청주시 가구수 대비 적정 수요를 넘어서는 총 65,548세대의 충분한 공급이 있었고 25년에는 3,994세대의 입주가 진행 중입니다. 26년부터 28년에는 도함 15,169세대의 공급 예정으로 향후 신규 물량 또한 꾸준하겠습니다. 공인중개사무소에 등록된 매물 건수는 24년 6월 1,976건에서 25년 6월 11,006건으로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연도별 매매 거래량을 살펴보면 20년 18,634건, 25년 3월 기준 최근 1년치는 12,071건으로 가장 거래가 활발했던 20년 거래량의 약 65%입니다. 이러한 여러 지표를 감안하면 청주시의 매매가 그래프는 당분간 횡보 내지는 소폭 상승이 예상됩니다. 아울러 이번 영상에 관한 여러분들의 댓글 의견 부탁드립니다.
지금 소개하는 아파트 매매 거래는 200세대 이하 단지와 직거래, 1층과 최상층 거래 및 비교층수의 차이가 많은 경우 등은 가능한 한 배제하였습니다. 최저 매매가는 2017년 이후 자료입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부탁드리며 30평형대를 기준으로 빠르게 소개하겠습니다. 10위는 오창읍 오창 대성베르힐 33평입니다. 15년 입주, 9개동 587세대 아파트입니다. 22년 최고가 5억 원에서 1억 4,500만원 하락한 3억 5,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3억 2천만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19년 2억 400만원이었습니다. 전세가는 2억 4천만원에서 2억 7천만원입니다. 9위는 오송읍 오송상록 롯데캐슬 35평입니다. 10년 입주, 7개동 671세대 아파트입니다. 21년 최고가 4억 9천만원에서 1억 5천만원 하락한 3억 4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3억 2천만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18년 2억 900만원이었습니다. 전세가는 2억 3천만원에서 2억 6천만원입니다. 8위는 가경동 청주가경 아이파크 1단지 33평입니다. 19년 입주, 7개동 905세대 아파트입니다. 21년 최고가 7억 2천만원에서 1억 6천만원 하락한 5억 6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5억 9천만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19년 2억 8,100만원이었습니다. 전세가는 3억 7천만원에서 4억 2천만원입니다. 7위는 오송읍 오송 경남아너스빌 33평입니다. 09년 입주, 8개동 468세대 아파트입니다. 21년 최고가 4억 7천만원에서 1억 7천만원 하락한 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3억 1천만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20년 1억 9,800만원이었습니다. 전세가는 2억 원에서 2억 4천만원입니다. 6위는 옥산면 청주 리버파크자이 35평입니다. 19년 입주, 18개동 2529세대 아파트입니다. 21년 최고가 5억 1,200만원에서 1억 7,200만원 하락한 3억 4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3억 5천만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19년 2억 1천만원이었습니다. 전세가는 2억 원에서 2억 3천만원입니다. 5위는 복대동 두산위브 지웰시티 2차 34평입니다. 15년 입주, 8개동 1956세대 아파트입니다. 21년 최고가 7억 6천만원에서 1억 7,500만원 하락한 5억 8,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6억 3,500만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18년 3억 1천만원이었습니다.
전세가는 3억 8천만 원에서 4억 6천만 원입니다. 4위는 용암동 시티프라디움 1단지 32평입니다. 20년 입주, 8개동 797세대 아파트입니다. 21년 최고가 7억 7,500만 원에서 2억 2,500만 원 하락한 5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4억 5천만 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20년 2억 7,900만 원이었습니다. 전세가는 3억 8천만 원에서 4억 2천만 원입니다. 3위는 오창읍 한신더휴 센트럴파크 35평입니다. 18년 입주, 7개동 1210세대 아파트입니다. 21년 최고가 7억 원에서 2억 3,500만 원 하락한 4억 6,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4억 3천만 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18년 2억 6천만 원이었습니다. 전세가는 3억 1천만 원에서 3억 7천만 원입니다. 2위는 오송읍 오송 호반베르디움 33평입니다. 10년 입주, 7개동 634세대 아파트입니다. 21년 최고가 5억 8천만 원에서 2억 5천만 원 하락한 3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3억 3천만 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19년 1억 8천만 원이었습니다. 전세가는 2억 2천만 원에서 2억 6천만 원입니다. 1위는 오송읍 모아미래도 아파트 33평입니다. 10년 입주, 4개동 400세대 아파트입니다. 21년 최고가 5억 9천만 원에서 2억 6천만 원 하락한 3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호가는 3억 2,500만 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19년 2억 600만 원이었습니다. 전세가는 2억 3천만 원에서 2억 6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최근 국토부 실거래 신고가를 기준으로 청주시 30평 형대 아파트 중에서 최저가로 거래된 10곳입니다. 10위는 사천동 사천동아 2차입니다. 96년 입주, 7개동 398세대로 25년 5월 2층 31평이 1억 7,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9위는 내덕동 신화아파트입니다. 90년 입주, 5개동 432세대로 25년 6월 11층 33평이 1억 6,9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8위는 영운동 신라송림아파트입니다. 95년 입주, 3개동 393세대로 25년 4월 6층 31평이 1억 6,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7위는 개신동 개신 삼익아파트입니다. 91년 입주 7개동 744세대로 25년 4월 2층 31평이 1억 6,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6위는 개신동 현대아파트입니다. 90년 입주 4개동 511세대로 25년 6월 8층 31평이 1억 6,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5위는 비아동 3일아파트입니다. 90년 입주 3개동 365세대로 25년 5월 12층 31평이 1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4위는 용암동 용암형석아파트입니다. 95년 입주 6개동 430세대로 25년 6월 4층 31평이 1억 5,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위는 용암동 용암현대 2차입니다. 94년 입주 3개동 315세대로 25년 5월 2층 31평이 1억 5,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위는 율량동 율량럭키 아파트입니다. 91년 입주 6개동 690세대로 25년 5월 5층 31평이 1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위는 대성동 대성우성아파트입니다. 91년 입주 8개동 554세대로 25년 4월 2층 33평이 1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부동산 그래프는 대도시와 광역지자체뿐만 아니라 전국 다양한 지역의 아파트 시세 정보와 관련 뉴스를 꼼꼼히 다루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가장 빠른 부동산 시세 정보의 전달을 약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